<laughs> 왜?
대체 어디 갔니?
어? <laughs>
아시바, 아시바.
와, 여기 바람 막 불면은 인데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연돈 볼카츠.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요?
응.
안녕하세요. 필리핀 아내의 한국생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채널 hi로즈마리TV 로즈마리 남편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동네에 숨겨진 벚꽃 명소가 있는데 일 년에 딱 일주일, 이제 벚꽃 볼 수 있는 날도 얼마 안 남고 해서 아내 점심시간 한 시간 동안 짧고 굵게 타임 어택 형식으로 벚꽃 구경과 런치타임 한번 가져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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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체 어디 갔니?
어?
어디 갔어?
여기 있었잖아, 여기.
아, 왔다 갔다 했는데, 어.
아, was you finding me? How, how long time?
Three times, three times 알고 왔다 갔다 했는데, 어.
아, 진짜요? 나 저기 앉아 있었는데.
아, 도대체 어디, 어디 가는 거야?
아, 아, 택시 타자.
<laughs> 어, 진짜?
어, we don't have time.
가야 돼?
응.
어우, 더워. 아우.
더워. 벗어요. 이거 타면 되겠다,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명고 후문 갈게요.
더워.
공수부대 있는. 네네네네.
왔다 갔다 했는데, 야, 여보가 어디 갔지, 도대체?
<laughs> Suddenly 여름이 됐어.
너무 더워.
<laughs> 선풍기야?
어.
Electric fan이야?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여보, 이쪽으로 봐봐. 다 벚꽃이야, 여기. 다 벚꽃이에요.
진짜 예쁜데? 와.
여기는 우리 동네 사람들만 아는 명소. 벚꽃 명소.
와.
와,
너무 예쁘다.
이제 이번 주만 지나면 끝이겠네, 벚꽃도.
그러네.
음. 안녕.
치바 아니야? 치바?
시바견? 시바, 시바.
아, 시바, 아, 시바.
어, 시바. 욕하지 마세요. 와, 양옆으로 진짜 예쁘다.
와.
벚꽃의 숲이네, 벚꽃의 숲.
여기 가운데 들어가도 되면은 좋은 것 같아.
음, 벚꽃의 숲. 와, 여기 바람 막 불면은 벚꽃 막 떨어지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여보, 저기 봐봐.
어.
우와.
온통 벚꽃이구만.
오.
자, 이제 점심 먹을까요? 아, 덥다. 이게 maybe 아보카도 내 건데?
뭐야? Egg drop이네요, 뭐.
어. 이야, 아도보.
아, 뭐라고?
이게 adobo야. 아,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 야.
이건 치킨 뭐식인데? I thought you like chicken.
Wow, overload네, overload.
So, 아?
어, 티슈가 없네.
티슈?
응, 있어?
물티슈 있지요. 내가 딱 이렇게 준비를 했지요.
너무 big인데요?
<laughs> 이긴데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여보, 맞지?
어, 너무 많, 너무.
I can help you. 응, 응.
그리고 다 먹을게요, 뭐.
네.
For the first time I taste egg drop, I don't like.
어. First time이에요? 여기더라?
아니, 나 second.
Second이잖아. Second time이잖아.
So, in my first time, 어, 별로.
어. 별로?
네, another 메뉴잖아.
어.
괜찮아.
괜찮아요, 이거는?
응, 나 햄 좋아해.
햄 좋아한다고?
응, 그러니까 햄이 엄청 많잖아.
음. 나 햄 싫어하는데. <laughs>
야.
음.
음, 맛있어.
맛있어요? 다행이다.
더 맛있는 거 있어.
어? 이건 뭡니까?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볼까죠?
응.
어, 전화 왔다.
<laughs>
어떤 분이 핸드폰을 놓고 가셨네.
아니, if you answer, 여보, if you answer it.
응.
어.
어머, 어떻게 핸드폰을 놓고 와갖고 자꾸.
응, if you answer.
내가 answer할까?
응.
저기 벚꽃 있는데 테이블에 놓고 가셨는데. 아, 네네.
그치? 내 말 맞지?
<laughs>
<laughs>
착한 일 했네. 착한 일. 볼카츠. 연돈 볼카츠. 케첩 발라야 돼요?
응.
오. 우와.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응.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요?
응.
오.
지긴다.
지긴다.
아, 지긴다.
아, 이게 사람 없을 때 한번 걸어볼까요? <laughs> 어?
나 어디지? 나 어디지?
나 어디 있을까요?
<laughs>
<laughs>
음. 괜찮아? 안 보인다.
음, 어, 괜찮아. 아, 올해 봄도 이렇게 지나가네요.
This week only. Like last week에
어, 이번 주, 이번 주에 비가 많이 올 거라서, 어, 이번에, 이번 주에 비 많이 오고 나면은 아마 벚꽃도 이게 끝이 아니, 끝일 것 같아.
없어질 거야.
성주산 정상 가는 길.